이런 건 전 하나 얼마 해?
이거 얼마게요?
얼마일까요, 이거?
얼마일까요? 얼마면 먹겠습니까?
3,000원?
3,000원이면 먹어요. 아, 못 드시겠네.
5,000원?
5,000원이면 <laughs> 먹을 수 있어요.
오, 3,500원요.
3,500원이요. 네.
와우. 오징어 큼직큼직하게 들어가네요. 오.
먹음직스럽다.
한번 봅시다. 한번 둘러보고.
둘러보고 오세요.
오랜만에. 예. 야, 진짜 이 순대 맛있대. 옛날 순대. 뻑뻑한 순대. 지금 찰순대하고 틀려. 다른 곳에서는 먹을 수 없는 순대. 옛날 맛.
옛날 맛 뻑뻑하신데요.
와. 안녕하세요. 노라야미입니다. 자, 여기는 동성로입니다. 자, 쭉 바로 올라가시면은 대구백화점이 나오고요. 자, 이쪽으로 열어보시면은 교동시장입니다. 교동시장. 교동시장 안에 먹거리타운에 옛날 순대, 그리고 골뱅이, 뭐 빈대떡 여러 가지 있습니다. 들어가 가지고 맛있게 포장해가 집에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미 고고! 양념 떡볶이, 대구의 명물 매콤 오뎅, 비빔만두, 납작만두,
잡수고 와세요. 들어있어.
네, 양념 오뎅, 와,
앉아 잡수면 돼요. 양이 모두 순대 됐고 김밥 됐고 다 했다 들어가세요.
어따, 예. 야, 이거.
3,000원이면 말을 너무 쉽게 하네.
이런 건 전 하나 얼마 해?
이거 얼마게요?
얼마일까요, 이거?
얼마일까요? 얼마면 먹겠습니까?
3,000원?
3,000원이면 먹어요. 아, 못 드시겠네.
5,000원?
5,000원이면 <laughs> 먹을 수 있어요.
오, 3,500원요.
3,500원이요. 네.
와우. 오징어 큼직큼직하게 들어가네요. 오.
먹음직스럽다.
한번 봅시다. 한번 둘러보고. 오랜만에. 예. 아. 야. 여기 옛날 순대, 옛날 순대. 오.
똑같은데?
아니야, 옛날 피순대, 피순대. 여기도. 예, 파전도 있고, 납작만두, 대구의 명물. 어따. 순대. 요 안에도 요렇게 막, 요 교동시장 안에 막 골목골목마다 막 이런 게, 와. 요쪽에도 한번 보자. 와. 예.
와, 교동 할매빈대떡. 와, 여기 옛날 교동시장 그대로 진짜 요런 느낌. 와, 오, 와. 빈대떡이 색깔이 그지요? 이거 녹색빛이 띠네요.
예.
녹두 빈대떡 진짜
녹두 아닙니까, 그래?
한 장에 얼마 해요?
1,500.
1,500원. 예. 오,
예, 가시지.
야, 오, 좋다. 고소하네 냄새가 막. <laughs> 빈대떡 반죽 저렇게도 판매가 돼요.
예.
저건 얼만데요? 아,
그 6개 나와요, 그거는.
집에서 가가 직접 구워 드셔도 되네요. 요게 6,000원요.
이거 다 같이.
6,000원인데 6장 정도 나온답니다. 오, 김치는 어떻게 하는데요? 김치요? 오, 김치 5,000원. 오, 좋다. 야, 요거 4장 포장해 주세요. 요게 그러면 이제 우리 옛날에 먹던 피순대입니까? 맞지? 응, 뻑뻑한 그 순대, 그지? 옛날의 맛을 기억하시고 여기 뭐 손님들이 자, 손자 손녀 다 데리고 한 식구가 출동을 하시네요. 아, 허파 빼고 간하고 순대하고 아까 저거 울대하고 저거 좀 주세요.
물때하고 가라고요?
예.
간 됐어요?
어우, 예.
2인분.
예. 자, 요거는 돼지 울대입니다. 울대.
됐죠?
예.
나오신데.
예, 나머지 순대입니다. 야, 진짜 이 순대 맛있대. 옛날 순대. 뻑뻑한 순대. 지금 찰순대하고 틀려. 다른 곳에서는 먹을 수 없는 순대. 옛날 맛.
옛날 맛 뻑뻑한 순대예요.
와.
간도 조금만 더 주세요.
아니요? 잠깐만요.
아, 또 사장님 너무 많이 주신 거 아니래? <laughs>
가만히 간디 붙는데. 됐죠, 간?
예.
이게요.
아, 그거 저거.
3만 원. 계좌에 있죠?
예. 예.
감사해 놓고.
예.
이쪽에요. 계좌 안 쓰면 되고.
어이구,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의 선택은 교동시장에서 옛날 뻑뻑한 순대 2인분 6,000원, 그리고 빈대떡 오리지널 녹두 빈대떡 넉장, 자, 6,000원 요렇게 구매해 가지고, 자, 집에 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라야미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 자, 식기 전에 오픈해 주세요. 녹두 빈대떡 아직 뜨십니까? 따끈따끈합니다 아직. 오, 좋다. 자, 그 다음 뻑뻑한 옛날 피순대. 오, 자, 예쁜 접시에 담았습니다. 훨씬 더 먹음직스럽네요. 야, 요 뻑뻑한 피순대 한번 보세요. 2인분 6,000원인데 간하고 울대하고 넉넉하게 주셨어요. 자, 빈대떡 한 장에 1,500원, 가격 좋죠. 넉장 요렇게 해가지고 왔습니다. 자, 같이 맛있게 드시지요. 자,
짠.
짠. 자, 먼저 뻑뻑한 옛날 피순대 정말 먹고 싶었거든요. 동네에서는 요거를 먹을 수가 없어요. 자, 여기는 소금을 찍어가지고, 자, 짠.
짠. 짠.
진짜 옛날 맛 느껴지네요.
퍽퍽하다. 퍽퍽하네.
뻑뻑한, 어딜 가도 이런 순대를 먹었는데 요즘은 찹쌀 순대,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정말 이 맛이 그리웠어요. 아우, 맛있어요.
중독성의 맛이다.
자, 빈대떡 맛을 한번 봅시다. 자, 요거는 빈대떡 소스에다가 툭 찍어가, 자, 쪼잉.
너희. 안에가 엄청 촉촉해. 겉은 바삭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앞전에 서구에 있는 최경영 할매 빈대떡 그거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요게 더 제 입맛에는 맞는 것 같은데요. 더 촉촉하고 고소하고,
피는 것 같아.
순대, 빈대떡 다 맛있다고 하네요. 진짜 취향 저격이네. 오, 아주 좋습니다. 오,
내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우리는 집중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